조기 대선이 이뤄지거나 이 다음 대선 있잖아요.
응.
정권 교체 되나요, 선생님?
아니 먹고 살고 죽겠는데 빨리 정권이든 뭐 나발이든 빨리빨리 뭐가 어떻게 돼야지. 이거 맨날 이래갖고 어떻게 살겠냐. 뉴스를 틀어도 맨 그거고 시끄러워서 살 수가 없어. 유튜브를 틀어도 맨날 그렇고. 아니 뭐 똑똑한 사람들이 나라에서 지금 여당 야당이 지금 싸울 게 아니라 좀 국민들을 살게끔 해야지. 누구 체포하고 맨날 무슨 온 전쟁이 지금 이런 6.25 전쟁이 전쟁도 아니에요 지금. 그냥 청와대고 어디고 한남동이고 다 길도 못 가. 그쪽으로는 차 운전 대빠꾸해서 와야 돼. 그쪽으로는 가지도 못해. 지금 이게 국가가 지금 내일 모레가 설날이야. 떡국도 먹어야 되고 떡국 먹어서 지금 나이 한 살이 더 먹는 게 지금 억울해 죽겠지만, 아니 뭔가가 이렇게 좀 세상이 신비로워야지. 맨날 어둠 속에서 누구 체포나 하려고 하고 그냥 누구 하나 또 집어넣으니까 또 한 사람 또 집어넣어야 된다 이러고 지금, 아니 빨갱이족도 아니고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누가 왜 이렇게 망해져 가는 거야 지금. 이런 빨리 나와야죠 정권. 아니 지금 뭐가 국회에서 뭔가를 조금 나라님들이 빨리빨리 이거를 정치를 좀 마무리를 해서 좀 쓸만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빨리빨리 한 사람을 해서 이렇게 온 국민들이 조금 힘을 못난 거를 조금 기여를 해서 이 사람이 잘할 수 있게끔 해야지. 그냥 이 새끼 잡듯이 그냥 자기 뭐 영역 사람들만 그냥 하면은 이게 되겠어요? 우리 국민들이 다 죽어가는 거야 이거는. 그렇게 생각 안 하냐?
맞습니다.
이 세상에 오늘 대통령 아니라 대통령 할아버지도 잘난 게 있으면 못난 게 있는 거야. 근데 지금 어찌됐든 역대 대통령에서 정부 정권들이 지금 잘못하고 있으니까 결국에는 국민들이 빚더미에 앉아있고, 지금 국민들이 경제라는 지금 겪고 있고, 지금 물품이나 이렇게 식재비리 뭐 야채 있고 뭐고 경제가 완전히 이건 바닥을 치니까 물가 상승은 지금 하늘을 찌르고 있고, 지금 또 대목 미치니까 더 그러고 있고, 일소는 힘든 일을 안 하려고 하고, 뭐 국가에서 세금을 뜯어내려고 막 서민층 뭐 중서민들 다 자빠져 있고, 또 이런 우리 세금 뜯어갖고 또 엉뚱한데 그냥 막 우리 국민들도 못 살아 죽겠는데 막 이 정부에서 다 이렇게 하는 거지 우리 국민들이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그래. 뭐 지금 누군가가 나오는 지지율이 지금 제일 막강한 사람이 있잖아. 근데 그 사람이 비호감 아니냐? 근데 유튜브라 말 못하겠어. 나 얻어맞을까 봐. <laughs> 어? 나 여기 잘못 말했다가는 막 나한테 문자 밤새 와요. 막 진짜 뭐 네가 뭐를 하냐 뭐 진짜 막 말도 안 되는 욕을 해. 그러면 아침에 눈 떠갖고 핸드폰 열어봐. 욕 쫙 장문에 욕이 있어봐. 진짜 맥이 축 빠져. <laughs> 살 맛이 안 나. 그러니까 그 사람을 하려고 하니까 또 그 사람은 반대파들 있잖아.
네.
왜 그러겠어. 자기 도덕성과 윤리성을 한때 뭐 전성기 때 뭐 응? 했으니까 그런 뭐 루머도 있겠지만
네.
참 이런 게 있잖아. 너무 사악하고 그 사람이 언젠가는 할 것 같거든 나는.
예.
근데 이번에 되냐 안 되냐. 이 호응도가 좋아야지 되지.
네.
호응도가 안 되는데 근데 그 사람밖에 지금 할 사람은 없어.
네.
내가 봤을 때는. 나 국민 한 사람으로 봤을 때.
어,
근데 영으로 봤을 때는 국민을 한 사람으로 봤을 때는 그 사람이 나는 조금 지주하는 편이거든.
예.
저 사람이 좀 해야지 국가가 조금 안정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해.
네.
근데 내 개인적으로는 그 사람의 생각할 때는 그렇지만 영으로 봤을 때는 그 사람 운이 조금 안 따로.
음,
약해. 영으로 봤을 때는. 그 사람은 언젠가는 해먹어야 된다라고 나는 보이는데 여튼 뭐 어찌됐든 이렇든 저렇든 간에 빨리 누군가가 나와서 그 사람이 부족한 거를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으로 지금 나올 수 있는 사람이 좀 약해요. 어? 그렇다고 젊은 세파 애들은 지금 그 누구야 한 사람 있잖아. 문 뭐지? 문 국민의힘에서 나온 사람.
김문수님요?
응, 김문순.
네.
그분을 지금 지주 많이 하지 않아요?
예, 맞아요.
그쵸?
예.
근데 그분도 되게 똑똑한데 그분도 이 관상으로 보면 안 되지는 않아요.
네.
근데 지금이 안 돼.
어, 아,
좀 약해, 운으로. 관상으로 보면은 이게 나라 녹밥을 먹을 수 있는 큰 인물감이 될 수 있는 그런 눈에 이렇게 독사 같은 게 보여요. 저는.
음,
근데 관상으로는 보이지만 아직은 좀 때가 아니라는 그런, 근데 뭐 다음 임기 때나 한 번은 나오시겠지. 그러면 되지 않을까.
음,
근데 지금 이 지금 민주당에서 지금 막강하게 가고 있는 분 있잖아요.
네.
그분도 조금 세력 다툼에 올해는 조금 힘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그분하고 좀 둘이 이렇게 막강하지 않을까 싶어.
어,
근데 둘을 놓고 보면
네.
좀 밀릴 수 있어요. 민주당한테. 그분, 김문수 씨라고 그랬나?
예.
응, 그 김문수 씨는 국민의힘이잖아.
맞아요.
근데 지금 지지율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아직은 때가 아니다.
음,
좀 자기의 힘을 조금 잠재웠다가 더 조금 막강한 힘을 <laughs> 길러서 출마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지금은 조금 그분이 하면 이 경제가 더 그분이 나쁘게 만드는 건 아닌데 조금 힘들 수 있어.
네. 네. 어,
지금은 이거를, 이 판도라마를 조금 바꿀 수 있는 세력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나는 우리 국민들이 조금 현명한 판단을 좀 많이 잘 하셔서 내 세력파만 밀을 생각을 하지 말고 반대 세력파도 잘할 수 있다라는 거, 여기에 포인트를 조금 줘서 지금 빨리 이렇게 국가가 많이 안정됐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 살기가 힘들잖아 지금 다들 사람들이 얼어붙어 있어. 몸에 꽁꽁. 그렇지 않아요?
맞습니다.
얼렁얼렁 좋은 날이 있기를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